고마우신 하나님, 주님의 자녀로서 주님과 함께 새날을 시작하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에 맞춰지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침묵을 인내하지 못하고 그것을 마치 하나님 없는 것으로, 하나님의 무능력으로 치부하는 그런 시대에 저희는 하나님의 침묵이야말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엄청난 하나님의 일하시는 시간임을 신뢰할 수 있도록 도우셔서 인내하면서 또 좋은 이런 열매 맺는 그것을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2장 7절과 8절입니다. 여호와는 가난하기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아멘. 간신히 얻은 아들과 평생 작별을 하죠, 한나가. 그런데 한나의 입에서 지금 승리의 이런 기쁨에 찬송을 하고 있습니다. 한나의 이제 기도인데, 사무엘상 2장이 이 기도의 내용이 하나님을 찬미하는 것이죠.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 비결이 있는데, 비결은 이겁니다. 주권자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자신의 삶의 주권자가 되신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확신하기 때문에 이런 사실은 굉장히 서글픈 순간이죠. 그 아들과 평생 작별하고 내 아들이 아닌 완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께 드려야만 되는. 여러분 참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는 게 보통 이제 오늘 시대도 우리 목사가 되고 뭐 사모가 되고 선교사가 되면 하나님께 드린다 이건데, 그러면은 자식의 도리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주님의 부르신 일꾼으로 사역을 하면서 뭐 사실 어버이날이고 그랬는데, 자녀로서 어버이를 그런 어떤 마땅한 도리를 사람들과 같이 더불어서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뭐 뭐 어디 한번 여행을 가고 싶어도 돈이 있고 없고 그건 둘째 문제고 시간 내기 어렵죠. 뭐 새벽기도가 당장 뭐 다른 뭐 대타로 할 수 있는 누가 있으면 모를까? 없으면 당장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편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만 보더라도 이게 하나님께 참 바친다, 하나님께 드린다, 이 아내가 작별한다, 굉장히 서글픈 이런 상황인데 그런 속에서도 한나의 입에서는 승리와 기쁨의 노래가 흘러나오죠. 비결이 주권자 하나님을 인정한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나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다고 하고 오늘 이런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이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권에 의해서 가난하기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막 이렇게 한다는 것이에요. 임신하지 못한 사람을 자식을 7명 낳게 만들고, 여기 딱 7명이라기보다도 풍성하게 하신다는 말씀이죠. 또 많이 자녀를 둔 자 쇠약하게 하죠. 교만하거나 뭐 이런 때 자녀를 많이 낳아서 얼마나 든든하고 얼마나 우쭐하겠어요. 그러나 그런 사람을 오히려 쇠약하게 만들어. 그러니까 모든 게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거죠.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주권이 어디에서 어떻게 펼쳐지느냐, 소멸의 능력과 창조의 능력, 제가 이런 거를 좀 이렇게 묵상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주권이 소멸시켜요. 소멸. 우리의 죄악을 소멸시키고 우리의 교만함과 우리의 정욕과 우리의 죄악과 또 여러 가지 우리 뭐 질병 있는 사람들, 그 질병에 근원되는 것들, 저도 우리 집사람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 암세포를 소멸시켜 주십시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소멸될지어다. 불태워질지어다. 치료하는 광선으로 다 태워주십시오. 소멸의 능력이거든요. 하나님은 이런 소멸의 능력이 있다는 거죠. 아울러서 또 그 반대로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창조의 능력, 없음에서 있음이 되어지는 그 능력이죠. 우리 에스겔 골짜기 마른 뼈들이 군대로 하나님께서 창조시키셨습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다 새롭게 만드시면 됩니다. 다 무너진 것들, 내가 없어진 것들, 병든 것들, 예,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그 능력이 말씀해 주시고 그 능력이 임하면 다 모든 것들이 새로워집니다.
새롭게 만들어지면 되는 것이니까. 저는 이 두 가지를 붙잡고 있어요. 하나님 주권의 본질이 바로 이런 소멸의 능력, 창조의 능력입니다. 없어져야 될 것을 다 없애주시고, 그러나 또 다시 새로워져야 되는 것을 다시 만드시는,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 이런 창조의 능력. 가난한 사람을 살리기도 하시고, 사람을 또 죽이기도 하시고, 가난하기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소멸과 창조해 주시는 이 두 주권적인 능력, 이거 붙잡고 우리 하나님은 세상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끌어 가시는 것이고, 저희들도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가 참 귀하게 어떤 것도 우리의 장애물이 될 수 없습니다. 나의 모든 죄악들, 더러운 것들, 불안, 공포, 염려 다 소멸시켜 주시고, 또 질병의 근원들 다 소멸시켜 주시고, 또 반대로 하나님 무너진 것들을 새롭게 만들어 주십시오. 창조의 능력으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그 능력으로 나를 창조시켜 주십시오. 이거 붙잡고 나갈 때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저희가 늘 새로워지고 또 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축복합니다. 아멘.